안녕하세요. 언남초등학교 친구들. 우리 친구들의 기다리고 기다리던 등교개학이 드디어 다가왔습니다. 등교개학에 관해 궁금한 점을 선생님과 하나씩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할게요. 등교개학 첫날은 부모님과 현관까지 올 수 있어요. 부모님과 씩씩하게 인사하기. 우리 친구들 잘할 수 있죠? 인사를 하고 나서 내 신발장을 찾아서 실내화로 갈아 신어요. 바닥을 보면 체온 측정을 위한 표시선이 있어요. 표시선에 맞춰서 줄을 섭니다. 친구와 가볍게 인사하고 표시선에 맞춰 거리를 유지하며 줄을 섭니다. 표시선을 따라와서 현관 앞에서는 주황색 선을 따라서 줄을 섭니다. 두 명씩 설 수 있어요. 열화상 카메라 앞에서는 얼굴이 보이게 마스크를 살짝 내려주세요. 삼 초간 움직이지 않습니다. 선생님께서 열이 있는지 확인하십니다. 발열 체크가 끝나고 열이 없는 것이 확인되면 교실로 올라갑니다. 친구와 양팔 간격 거리를 유지하며 계단을 올라가요. 교실 앞에선 손 소독제로 손 소독을 깨끗하게 합니다. 그리고 소독 티슈를 한 장 뽑아서 교실로 들어가요.
내 자리에 가서 책상 위와 의자 등받이 등 손이 닿는 곳을 깨끗하게 닦아요. 닦은 티슈는 쓰레기통에 버립니다. 쓰레기통을 열 때는 꼭 발을 이용해서 페달을 밟아 사용해요. 자기 자리를 찾아가서 앉습니다. 친구와 이야기할 때 답답하다고 마스크를 벗지 않아요. 화장실을 사용할 때는 화장실 바닥에 있는 표시선에 맞춰 줄을 섭니다. 남자친구들은 초록색, 여자친구들은 연두색 표시선에 섭니다. 손을 씻을 때는 친구가 한 명 나오면 또 한 명이 차례대로 들어가요. 손을 씻고 나서 친구와 물 튀기기와 같은 장난을 치지 않아요. 손을 씻고 나서 친구와 손을 맞잡으면 손을 다시 씻어야 한답니다. 화장실을 오가면서 친구와 꼭 거리두기를 실천하도록 해요.
교실의 공동 놀잇감은 함께 가지고 놀지 않아요. 놀잇감뿐만이 아니라 학용품도 함께 쓰지 않아요. 책도 함께 읽을 수 없지만 내가 집에서 가져온 책은 읽어도 괜찮아요. 반가운 친구들도 만나고 보고 싶은 선생님도 만났는데 할 수 있는 것보다 할 수 없는 것이 더 많아서 혹시 실망했나요? 조금만 불편을 참아내면 예전처럼 친구들과 신나게 뛰어놀고 얘기할 수 있어요. 우리 언남초등학교 친구들의 행복하고 안전한 등교개학을 응원합니다.